자, 웬디님과의 포켓몬 배틀 갑니다. 저는 오늘 고양이 파티. 자, 저는 오늘 고양이 파티예요. 전부 여섯 마리가 고양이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 파티는 추천을 안 합니다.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. 실전으로 쓰기엔 너무나도 건강에 우려를 주, 어, 우려를 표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상당히 정신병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, 그냥 재미로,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실전으로는 영 아니에요. 이 파티를 운영하다 당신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진짜. <laughs> 화병으로. 속이다. 오, 급소였어. 물, 물, 물기술 쓰겠죠? 물기술? 이거 그냥 가야 되나 이거? 아, 개구리자. 디디 가자 그냥. 가자. 어, 물술 이거 버틸 수 있어. 이거 버티지. 이거 버티지. 디디 좋았어? 세 번? 생구야? 잡았다 이거. 디디 레리어트. 빙글빙글 잡아버렸죠? 두 캐릭터 자매냐고요? 아니요, <laughs> 그러진 않고 비슷한. 근데 솔직히 누가 꾸미든 간에 캐릭터 비슷해지지 않냐? 이번 판 잘하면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 하나님 팔로우 감사해요. 나왔다! 가쁜 곰! 이거 잡으려고 내가 얘를 넣었어요. 복슬복슬 방어가 올라가죠. 방어가 대폭 올라가는데 불에 잘 타요. 왜 나보다 빨라 이거 뭔데 이거? 이거 뭔데 왜 나보다 빨라? 이 녀석 원래 나보다 빠른가 봐. 이게 뭐야 이거?
느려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만화 보면 빠르잖아? 그렇지. 애니에서는 야 그건 로켓 땄네 이분검이 이상한 거잖아. 세상에 기계를 다룰 수 있는 이분검이 어딨어. 그건 개가 특이한 거지. 보통 이분검 안 그래. 도망갔지? 특공이 올라가! 특공 이 랭크업! 장수왕님 팔로우 감사해요. 대박! 야, 왜 껐어? 끄지마. 자, 갑니다. 승구님과의 포켓몬 배틀. 저는 오늘 고양이 파티예요. 떼걸룩 파티. 아주 냥냥하죠? 예약 아직 안 했어요. 예약해야 돼. 이번 주 내에 하려고. 이리와 예약. 델캐스를, 델, 델캐티를 쓴다고? 그러니까 델캐티 고양이 얘까지 껴야지 여섯 마리 쓸 수 있어요. 수라짱님 안녕하세요. 잘 봐요. 얘가 퍼코트가 생겼어. 퍼코트가 뭐냐? 그 푸들 녀석 있잖아. 푸들. 푸들. 아이 이름 뭐야. 아무튼 푸들 있어. 육 세대 푸들 있어. 걔랑 똑같아요. 물리기술 데미지 절반 되는 거. 그 어, 애들 막 그 뭐냐, 푸들 이름 기억이 안 나네. 그거 트리미안. 그래, 걔랑 똑같아요. 얘가 얼굴로 얼굴이 이렇게 샌드백처럼 돼가지고 그걸로 다 받아내는 거야. 플라이곤 잡아볼까 한번? 잡아볼까? 악의 파동 가야 될 것 같아요. 가자. 나보다 빨라. 스카프야, 스카프. 스카프잖아. 안돼! 반갑이야.
가라! 울트라 홀로 먼저 가라! 한 달 후에 갈게! 망했죠? 죽었어요. <laughs> 폭발 보자! 스턴. 괜찮아요. 스턴 따위 확률도 적고 사이코키네시스로 아주 그냥 근육물을 터트려버리는 거야. 레모네이드 같이 귀엽죠 얘. 우리 깜찍이. 이겨내고 사이코키네시스. 야오. 잡았다. 잡아버렸기. 아, 또 나왔어. 이. 또 유턴이지. 유턴 맞잖아. 아, 너무 아프다. 유턴 실화야? <laughs> 계속해. 썬더볼트? 메가 진화하면은 속도 안 되는데? 사이코키네시스 한 삼분의 이, 삼분의 이 빼요. 삼분의 이. 더 뺐죠? 특방. 어, 이건 좋은데? 우리 냐옹이가 다 했다. 이제 메가 진화하면 털리겠죠, 이거? 위협. 승기. 위협. 승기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랭크를 낮추면 특공이 올라간다고. 물론 죽었지만요. 오기의 반대, 오기의 반대. 오기의 반대야. 얘가 문제야. 얘가 문제예요. 플라이곤이 문제예요. 플라이곤이. 이 스글롬이 문제라고. 가볼까? 이... 가자. 우리에게 한 방이 있으니까. 델캐티야! 노멀의 자존심을 지켜줘. 가자.
델캐티 거의 처음 보지 않아요, 완전히? 위협 주려고. 야, 킹턴! 킹턴 그만 써라. 썬더볼트. 이 판 사 판. 이걸 잡았죠? 예, 최일구님 안녕하세요. 근데 이제 지진 맞고 죽겠네. 플라이곤. 지진 쓰겠지? 더러운 사마귀 같은 녀석. 내 귀염둥이 고양이를? 아, 못 버텨. 이거 어떡해. 아, 망했는데? 구의 스카프에 구의 스카프. 망이었어, 그냥. 어? 속임수 쓸 걸 그랬나? 아, 속임수 쓸 걸 그랬나, 그냥? 근데 이거 속임수 써도 못 잡았겠죠? 속임수 했으면 잡았을까요? 그치, 못 잡을 것 같지? 뭐, 내가 볼 땐 못 잡았을 것 같은데 속임수 써도? 이건 안 되잖아. 얘 랭크업을 한 것도 아니고. 수고하셨어요. 자, 커스텀님과의 첫 번째 포켓몬 배틀 갑니다. 자, 저는 오늘 고양이 아주 냥냥한 떼꼴룩 파티예요. 근데 답이 없어요. 여러분들 보고 따라하시지 마세요. 이거는 <coughs> 매우 위험한 행위예요. 일 승도 못 챙길 가능성이 큽니다. 오늘 방송 내내. 자, 블로스터죠? 일단은 속이다를 쳐줘요. 아, 속! 데미지 보셨어요? 자속인데 생구, 생구 자속이 있다고 해요. 버리세요. <laughs> 이거 진짜 어떡하냐고! 위험하다고요, 벌써부터. 화풀이로?
얘가 파동탄 쓰죠? 바꾸면 안 돼! 싹 다 죽는다고. 파동탄 쓰면 다 죽는다고. 화풀이. 데미지가 죽었다 이제. 파동탄! 참네. 지뢰 상태. 아, 메가런처 발동된 파동탄이라 되게 아프죠? 자, 가자. 킹파르다스. 애들이 다 똑같아요. 쓰는 법이. 쓰는 법이 똑같다고. 속이다. 레이팅 점수 팔십 퍼센트가 깎여나가. 이거 쓰면. 맞아. 난리 났어. 야, 속이다 데미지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속임수? 속임수 가야 되나 이거? 기습 가자. 예, 조수는 버섯모랑 메타몽이랑 같이 써야 되니까 지금 이 파티에서 조수는 힘들어요. 전툴라. 쫄지마. 싸워. 덤벼 덤벼. 기습? 기습 가. 기습. 기습만 치면 돼. 기습. 오! 급소였어? 번개. 보관 때문에 잘 맞죠? 고양이 햄을 좋아해? 이상하다. 고양이 쥐 좋아하는데요. 내가 봤어. 쥐를 잡아먹는 걸 똑똑히 봤다니까. 기습 가야 되겠다 이거. 어? 죽었는데 이거 마하펀치? 죽었잖아요. 아싸! 더 빨라! 왜 빠를까요? 대체 왜 빠를까요? 마비가 걸렸는데. 아, 드레인 펀치니까 빠르죠. 씨. <laughs> 마하펀치인 줄 알았네.
야, 너밖에 없다. 가자, 어흥염아. 고양이들 특징이 죄다 속이다, 속임수 이런 거 잘 배운다. 고양이들이. 조수랑 고양이들이요, 속이다, 속임수, 조수 이런 거 많이 배워요. 아주 비열한 놈들이죠. 죄다 속이고 괴롭히고 사악한 놈들이에요. 얘 호랑이 아니래요. 고양이래. 전툴라 보내주는 거야? 아, 속? 잡아주고. 정말 <laughs> 야씨, 심했잖아. 스팅님만 할까요? 왜 그래? 내가 언제 님들 속였어? 그냥 웃자고 이렇게 하는 적은 있죠. <laughs> 죽었는데요 이건? 갑보청에 드레인 펀치면은 어흥염 골수까지 빨리는데? 풀드로 잡을 수 없을걸? 덤벼! 풀드 가자! 우리의 힘을 보여줘! 어? 이겨버렸네? 이겨버렸네? 디디레리어트는 전용 기술이에요. 어흥염. 에스퍼 무조건 있어야 돼, 한 마리. 마릴리 많은 게 아니, 리자몽이 선출로 나온다면 이 리자몽을 막을 수 있는 건? 마릴리 어떻게 막냐? 페르시온? 아니, 페르시온 이건 안 돼. 못냥이? 자, 갑니다. 테로와의 포켓몬 배틀. 마릴리가 엄청난 힘 쓰면 어떻게 하냐고요? 요즘 근데 엄청난 힘 쓰나? 요즘 되게 배북 형태밖에 안 보이던데? 일단은 아쿠아제트, 아쿠아제트, 폭포오르기, 치근거리기 요 정도 쓰지 않나 무조건? 여기서 배북형이면 폭포오르기 빼고 배북이잖아. 나머지 한 개를 이제 엄청난 힘 가나? 얘가 보통? 킹난용 일단 속이다로 만피 빼요.
호롱! 자, 이제 멀티 스케일은 뺐습니다. 야, 너 용춤 쳐 임마. 하이퍼 다크 크러셔로 한 번에 잡아버리자. 그치, 용춤이죠. 잡았어 이걸. 손가락질 하지 마세요. 어흥! 가자. 나 이거구나. 가자. 잡았어. 좋았어. 시작 좋아요. 역시 우리 된양이야. 이건 근양이라고 해야 되나? 얘는 솔직히 근육이지 완전. 나왔다. 이거 진짜 위험하다. 골드키위. 얘가 제일 위험해요. 얘가 제일 위험해 진짜. 지진 일단. 배북 줄 것 같은데? 지진. 제트 배북? 아, 폭포오르기야. 배북 없나봐. 야, 이제는 다리에 근육 많냐고 물어봐. 며칠 전에 복근 있냐고 물어보더니. 아니 대체 왜 근육량을 왜 이렇게 따지니? 야오닉스로 이거 잡아? 못냥이로 때려? 야오닉스로 때려 이걸? 내가 볼 때 야오닉스야. 너가 가자. 주만 볼트로 잡자. 제발. 잡을 수 있어. 돌격조끼? Good! 잘했어! 다음 누구야? 리자몽 같은데? 액자몽? 그러네! 야, 내가 얘기한 대로 그대로 나왔다고! 액자몽이라고! 이거 위험한데? 와자몽이면요. 그럼 좋은 거지. 근데 와자몽일까? 과연? 과연 와자몽일까요?
내 근육이 왜 궁금해 대체? 그림송이님 왜 그래요? 기니나리마스! 신경 쓰여? 없어 근육. 죽었다 이제. 드쿠? 아, 안되네. 아, 몬냥이 이거 못 버텨. 속임수 썼었으면 대박인데. 안돼 안돼. 스피드가 느려요 지금. 리자몽 너무 빨라가지고. 아, 이거 속임수 썼으면 대박인데. 아, 졌다. 이게 제가 속도가 날, 아, 빠르면 잡는 건데. 아쉽다. 아, 이거 좀 할만했었는데. 아, 할만했었는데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